네, 안녕하십니까. 맨04tv입니다. 네, TV 소리 때문에 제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일주일에 스케줄 2개 잡아주는 대표님 톡하고 버텨내는 것도 톡하다.
노이어랑 노이어 강화
픽션은 뭔데?
지금
아, 이거 뭐 KBS에서 하는 건데. 어, 맞다. 공동 연출이 유벤 큰 PD라네.
성공하면 289만.
그 여자 다른 프로 PD잖아.
근데 좀 쓰기가 아까운데
원래 큰 특집 할 땐 다른 팀에서 연출이며 조연출이며 다 차출되고 그러잖아.
그럼 뭐 그 1박 2일에도 연출들도 오고 그러나?
그것까지 아직 잘. 어, 너 그 우산 PD 때문에 그러는구나. 그 우산 PD 아주 눈치 없이 막 삽질하고 그럴까봐. 오케이. 오빠가 알았으니까 강하게 요구할게.
어떻게 하지?
그 사람은 절대
골키퍼 강화가 제일 힘들어.
이어가는 거야?
백승찬이었던가.
오빠,
어, 왜?
내가 무슨 말을 하면 그냥 그 말 그대로 들어. 거기서 무슨 속뜻을 파헤치지 말고.
아, 못하는데 이거.
아니, 저번엔 네가 말의 행간을 좀 읽으라고 해가지고.
아, 자꾸 잘못 읽으니까 그렇지. 읽지 마.
그래, 적용.
알았어.
3, 2, 1.
아니. 자, 첫방 시출벌 10,000원빵이다. 대박을 기원하면서, 어? 돈이 문제가 아니고 재미지, 재미. 재미. 자, 그럼 일용이 10. 두 자리면 뭐 대박이지. 될까? 감이 좋습니다.
해야 되는데, 아,
형근이
100만이나 날렸는데, 아, 80만짜리 팔아가지고.
12? 너무 간 거 아니냐? 재미가 있으니까.
아니야.
재미가 또 있지 또. <laughs> 우리 김태호.
성공!
우리 김태호.
그렇지. 이겁니다. 네. 보았어요. 이가 제가 했습니다.
야, 너무하네. 어? 야, 오빠 보니까 누구예요?
이겁니다. 제가 강화 터진 적이 없어.
담당 부장이?
터지고 싶어요.
아니지.
아, 이게 터지고 싶어서 문제야.
절대 7에 난 돈은 안 따겠다는
안 붙은 적이 없어. 터진 적이 없어요. 아, 아무튼 붙었고요.
백승찬이?
방송 마치겠습니다.
백.